해가 떠오르는 아침, 주희는 엄마와 함께 아침 식사를 하고 있었어요. 주희는 오늘도 엄마가 출근하신다는 걸 알고 있었죠. 엄마 꼭 가야 해요? 주희가 물었어요. 엄마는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어요. 그래, 우리 주희. 엄마가 일하러 가야 해. 하지만 걱정하지 마. 저녁에는 꼭 돌아올 거야. 주희의 눈에 작은 눈물이 맺혔어요. 엄마는 주희를 꼭 안아주었죠. 주희야, 엄마가 일하러 가는 건 우리 가족을 위해서란다. 그리고 엄마의 마음은 항상 주희와 함께 있어. 엄마는 주희의 손에 작은 하트 모양의 스티커를 붙여주었어요. 이 하트를 볼 때마다 엄마의 사랑을 기억하렴. 그리고 저녁에 만나면 오늘 하루 어떻게 보냈는지 이야기해주자. 주희는 조금 슬펐지만 용기를 내어 미소 지었어요. 알겠어요, 엄마. 저도 엄마를 사랑해요. 엄마가 출근한 후 주희는 유치원에서 친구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냈어요. 그림도 그리고 책도 읽고 공원에서 놀기도 했죠. 가끔 엄마가 보고 싶을 때면 손에 붙은 하트 스티커를 바라보았어요. 해가 지고 저녁이 되자 현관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렸어요. 주희야, 엄마 왔다. 주희는 엄마에게 달려가 안겼어요. 엄마 보고 싶었어요. 엄마는 주희를 꼭 안아주며 말했어요. 엄마도 주희가 많이 보고 싶었어. 오늘 하루 어땠니? 주희는 신나게 오늘 있었던 일들을 이야기했어요. 엄마는 주희의 이야기를 들으며 행복한 미소를 지었죠. 우리 주희가 정말 잘 지냈구나. 엄마가 없어도 씩씩하게 지내줘서 고마워. 주희는 엄마의 품에 안겨 행복했어요. 비록 낮에는 엄마와 떨어져 있었지만 이렇게 다시 만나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이 더욱 특별하게 느껴졌죠. 그날 밤 주희는 잠들기 전 엄마에게 말했어요. 엄마, 내일도 출근하시죠? 괜찮아요? 저는 엄마가 열심히 일하는 거 자랑스러워요. 그리고 저녁에 다시 만날 수 있잖아요. 엄마는 감동의 눈물을 글썽이며 주희를 안아주었어요. 그래, 우리 주희. 엄마는 네가 있어 정말 행복해. 사랑한다, 우리 딸. 주희와 엄마는 서로를 꼭 안은 채 행복한 미소를 지었답니다.